반갑습니다. 영성큐티 125번째입니다. 살전 1장 4, 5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이는 우리의 복음이 말로만 너희에게 이른 것이 아니라 오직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이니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떠한 사람이 된 것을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아멘. 오늘의 본문의 말씀 두 절에서도 여러 가지의 말씀들을 나누고 있는데, 우리의 믿음의 사람들은 모두 다 하나님께 선택받은 사람들입니다. 실상은 우리가 택한 것 같지만은 하나님의 예정하심 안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제사장과 신부가 될 수 있었던 것이지, 우리 힘과 능으로는 절대 이것을 이룰 수가 없다는 것을 우리가 영적으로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 바로 우리가 택하심을 받은 영적 원리를 우리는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하나님께 감사하게 되고 내가 혼적으로 살지 않고 정결하고 거룩한 칠복의 심령을 완성하여 모두가 그리스도의 제사장과 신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영적으로 깊이 깨닫는 자들이 돼야 정말로 그리스도의 사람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영적 원리는 말로만 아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이 실체가 되어서 내 심령에서 역사하면서 내 영혼을 정결하게 만들어 주었을 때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영적으로 알지 못하면 엄청난 사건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이 사건은 바로 고난과 연단을 당하는 것이고 그 고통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혼적인 믿음, 곧 율법적인 믿음을 가지고 있게 되면은 그 진리의 말씀을 오해하게 되어 내 형제들과 내 이웃들을 원망 불평 정죄하면서 그 혼적인 믿음 때문에 삶이 아주 고통스럽게 될 것입니다. 그 이유는 바로 회개시켜 정결하게 만들어주기 위하여, 그 죄를 깨닫게 하기 위하여 엄청난 환난과 연단이라는 인생 채찍으로 우리의 삶을 두드리기 때문에 우리가 진리의 말씀을 영적으로 깊이 깨닫는 것이 무엇보다도 급합니다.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성령님, 성령님의 그 온유하고 겸손하신 그 사랑은 비록 율법의 정죄의 법칙으로 우리를 책망하지만 그것은 모두 다 우리의 영혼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연단과 경건의 훈련을 시키는 것이지, 우리가 사랑하고 축복하며 살아가는데 주님은 필요 없이 우리를 연단시키지 않습니다. 우리가 죄를 짓고 회개하지 않기 때문에 주님께서는 어쩔 수 없이 인생 채찍이라는 그 고난과 연단을 들어서 우리의 삶에서 고난을 주고 고통을 주어서 자기 자신을 깨닫게 만들고 진실로 회개하게 만들어 그 영혼을 칠복의 심령으로 만들어 갈 때 우리가 거듭날 수 있었던 겁니다. 이러한 영적 원리를 우리가 진리의 말씀에서 깨닫지 못하면 이 살전후서에서 나오는 이 깊은 말씀들을 우리가 영적으로 깨달을 수가 없고 거듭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로만 임하는 것이 아닙니다. 실제로 내 심령 속 사랑의 영이 역사하여 내 삶을 정결하게 만들어가는 것이 진실로 살아있는 말씀이고 성령의 역사고 하나님의 은총이 되는 것입니다. 많은 자들이 율법적인 믿음에서 이러한 영적 법칙을 모르기 때문에 내가 수시로 그 혈기를 참지 못하고 원망 불평 정죄하면서 형제들을 향하여서 그 쏟아내는 그 험한 말들이 결국 내 발목을 잡고 내게 환난을 불러고 내게 고난을 주게 된 그 영적 원리를 모르기 때문에 더 심한 고통을 받고 고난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율법의 믿음은 복음으로 넘어가는 영적 징검다리입니다. 우리가 율법적인 믿음으로 믿음이 성장해서 점차적으로 믿음이 성장한 만큼 물세례를 받고 나중에는 성령 세례를 받으면서 성령님이 오시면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책망하시는 그 불세례로 우리 심령을 정결하게 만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영적으로 깨닫고 아는 것이 영적 힘이고 능력입니다. 이것이 큰 믿음의 확신으로 이루어지는 영적 법칙입니다. 이러한 믿음의 확신이 없다면 그동안 받았던 고난과 연단은 헛것이 되고 맙니다. 여러분, 고난과 연단을 받았습니까? 고난 속에 있습니까? 그렇다면 회개할 길을 찾으십시오. 오늘도 주님 앞에 회개할 수 있도록 기도하는 하루가 되어 진실로 회개하고 주님을 만나는 축복을 받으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참 좋으신 아버지, 감사와 영광을 주께 돌립니다.
오늘도 거룩하고 존귀한 귀한 말씀을 접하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자녀들이 되고 모두가 그리스도의 제사장과 신부가 되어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영원 영원을 축복하시고 기름 부어 주옵소서. 그동안 회개하지 못한 것 있다면 진리의 성령 안에서 진실로 깨닫고 회개하는 회개문을 열어주시고 모두가 진실한 회개를 통해서 거듭남으로 영원한 그리스도의 제사장과 신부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늘 나의 기도를 듣고 응답하시는 주님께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